우와, 대설주의보라더니 진짜야. 아, 발 차가워. 젖었어, 양말. 아, 귀여워. 약간 몸이 노곤해졌어.
이만 먹을래?
나 당근 남긴 거 봐. <laughs> 귀여워. 이따가 원두 봐야 되겠다. 이게 뭐야? 이상하다, 신발.
한 원두를 찾으시는 건가요?
가만히 서 있어봐. 이 네모네모 고양이 뭐야? 틀에 딱 맞춰져서 있잖아. 네모 식빵이잖아. 눈 냄새 맡아볼래? 발이 푹푹 빠져? 아, 그게 궁금한 거였어? 이거 뭔데? 진짜 길다.
<laughs> 놀랬어, 미안해. 수염의 주인을 찾아왔어. 이거 틸다 거지? 이렇게 긴 거. 응? 틸다 여기 봐봐. 맞춰보자. 딱 맞네. 이 틸다 거네, 이 수염. 맛있겠다. <laughs> 귀여워. 파티의 주인공은 너야. 틸다야, 언니 봐. 아이 귀여워.
아직 그루밍이 안 끝났네?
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와,
와, 뭐야.
괜찮은 거 맞아?
Happy New Year. 귀여워. 너가 소원 비는 것 같다, 야.
내가 지금
신년 Happy New Year song은 없나?
힐다 이거 아니야? 힐다야, 후.
건강만 해. 밤이도 틸다도 건강만 해.
새해 복 많이 받자.
기도해.
건강하자. 행복하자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우!
야, 뭐야. 너네 왜 내 방에 안 오고 다 여기 모였어. 새해 인사 좀 할라 했더니만 웃기네.
새해 복 많이 받아, 틸다씨. 바미씨도. 바미씨는 복 많이 받고 있네, 지금. <laughs> 진짜 복복복복이다.
복복복복복복복복.
잘 자라. 굿밤이.
다양한 소리로 오늘 웃음을 주네.
뭔가 계란 흰자 망할 것 같은 느낌. 다 됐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
맛있지?
음. 더 먹을 것 같아.
집하는 거야? 틸다 거야 이제? 문이 닫혔네. 어떡해? 틸다 갇힌 거야 지금? 왜 이렇게 신났어? <laughs> 왜 이렇게 신났어 틸다야? 어구 신나, 어구 신나, 어구 신나, 어구 신나. 어메 어메. 어구 신나. 문 열어줘? 어구 좋아, 어구 좋아. <laughs> 기분이 엄청 좋네. 문을 열었어, 틸다가? 밤이 들어와. 들어와, 괜찮아. 응. 이거 어디까지 갖고 오는 거야, 이거를. 너무 마음에 들어, 예뻐, 예뻐.
등불이야. <laughs> 길을 밝히고 가는 <laughs> 관종 케이크. 오!
틸다 기분 좋아?
1인당 3접시씩이지.
응.
잘 먹겠습니다.
귀엽지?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누나 오늘 생일이야. 아, 귀여워. 이거 구경해. 이걸 구경해야지. 오, 얘 왜 이렇게 가까이 와. 오,
아니, 돌직구 하네.
오. 건강이지. 돈, 건강, <laughs> 재력. <laughs> 줄게. 언니 생일 축하해. 고마워.
알겠어.
알겠어. 알겠어. 이게 너무 낭창낭창거려. 이게 뭔 자세야? 왜 다리는 왜 들고 먹는데? 야, 추가로 다 먹었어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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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예쁜 짓, 옳지. 예쁜 짓, 옳지 잘하네. 하이파이브. 오, 잘해. 오, 잘했어. 예쁜 짓? 예쁜 짓? 옳지? 옳지 잘하네. 오, 잘하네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머. 이불 솜이 다 튀어나왔쥬.
털이 다 뜯겼어. 이거.
그거 보자. 내 남편.
응.
이렇게 예쁜 여직원이 꽃 역할을 해줘야 일할 맛이 나. 아니요, 그 시즌 난 지원 씨가 렌즈 끼는 게 어떠냐고 해서.
나 이빨 도장. 땅. 옳지. <laughs>
완전 초밥 하나. 나 어제 생각해보니까 나 이 면 너무 먹어보고 싶어. 당면이라고 써있다. 소스 향 장난 아니다.
아, 이거 생면인가 봐. 맛있는 냄새나.
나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어.
맛있어?
에티오피아는 커피가 있는데 브라질 커피가 이거 호지차 그런 거 아니었어? 약간 밀크티 맛 나.
누나 마사지 하는 거야? 벌써 끝났어? 어구 무서워, 무서워. 어구 무서워. 아, 예쁘다. 안 까불게 누나. 예쁜 눈 해야지. 마마 예쁜 눈 해.